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피니트 김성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끼리끼리에서는 성향 테스트를 끝낸 멤버들이 흥끼리, 늘끼리 팀으로 나뉘어 첫 여행을 떠났는데요. 하이 텐션과 에너제틱한 흥끼리 팀에서는 정혁씨, 이용진씨, 황광희씨, 하승진씨, 인교진씨가 한 팀이 되었으며 침착하고 차분한 늘끼리 팀에서는 성규를 포함해 장성규씨, 이수혁씨, 은지원씨, 박명수씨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멤버들은 제작진에게 미리 받았던 캐리어에 짐을 챙겨 촬영 장소에 모였고 제작진은 멤버들의 캐리어를 회수했는데요. 또한 경차 두 대가 준비되어 있었고 팀별로 탑승해야 했으며 멤버들은 각자의 성향에 맞는 팀원들을 만난 것에 대해 만족해했습니다. 박명수 씨는 뒷자리에 앉은 후배들에게 좋아하는 여배우를 물었고 장성규 씨는 전지현 씨라고 했고 성규는 한예슬 씨라고 말을 했습니다. 후배들이 형은 누구 좋아하세요? 라고 묻자 박명수 씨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고 너희들이 말한 사람 둘 다 좋아해 라고 얼버무렸습니다. 이후에 멤버들은 여행 장소에 도착을 했고 제작진은 게임에서 이긴 팀이 캐리어를 골라 그 안에 있는 물건을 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캐리어 주인은 은지원으로 컵라면, 참치캔 등 먹거리가 가득했고 젓가락도 나오고 흥끼리 팀은 상대팀의 캐리어로 파티를 열었고 음식을 뺏긴 늘끼리 팀은 우울해졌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작은 성규는 너무 죄인처럼 그러지 마라. 밥 좀 굶으면 된다 라고 했고 큰 성규는 네가 죄인으로 만들고 있다. 미안하다. 형이 꼭 만회하겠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이에 작은 성규는 형한테 기대심이 별로 없어졌다 라고 팩트 폭력을 날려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흥끼리 팀은 막무가내로 참치캔을 먹었고 박명수 씨는 보다 못해 그렇게 먹지 마라. 하나만 알려주겠다. 김치전 하려고 가져온 거다. 물 일, 부침가루 일이다 라며 당부했습니다. 그중 장성규 씨는 자신 때문에 게임에서 패배했다며 어쩔 줄 몰라 했는데요. 그 사이 성규는 노래를 하는 조건으로 음식을 얻기로 흥끼리 팀과 협상했고 성규는 젝스키스의 커플을 열창하며 떼창을 유도해 환호를 받았는데요. 이후에 성규는 즉석 밥을 얻었습니다. 즉석으로 노래를 했는데 아, 음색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를 안 장성규 씨는 흥끼리 팀에게 다가갔고 노래 한 곡 주면 먹을 걸 주신다고 들었다. 우리 팀한테 미안한 상황이라 좋게 봐주시면 열심히 해보겠다 라며 부탁했습니다. 장성규 씨는 그대는 눈물겹다를 열창했고 흥끼리 팀은 분위기가 가라앉자 옥수수캔 하나밖에 주지를 않았습니다. 또 장성규 씨는 내가 면이 안 서니까 김치전 한 장만 줘라. 개인기라도 하겠다 라고 사정했고 결국 김치전을 얻어냈으며 장성규 씨는 다음 게임은 잘하겠다 라고 약속을 했고요. 늘끼리 팀은 김치전을 나눠 먹으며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규와 정말 예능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팔 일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된 아는 형님에서는 성규와 강남씨, 이희경씨가 전학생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지난 일월 팔 일 만기 전역한 성규와 신혼생활 중인 강남씨, 스크린 및 예능에서 열일 중인 이희경씨는 완전 뜨끈뜨끈한 남자들이고 해서 전화 갔다며 자신들을 소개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강호동씨는 성규에게 방송국 오니까 고향 집에 온 것 같냐라고 물었고, 성규는 아직 실감이 안 난다 라며 떨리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앞서 성규는 지난 이천십육 년 보이그룹 최초로 인피니트 멤버들과 함께 전학생으로 출연한 바 있는데요. 오랜만에 방송 복귀에 긴장한 모습을 보인 성규는 인피니트의 전갈춤으로 몸을 풀겠다고 선언했고, 김성규씨는 성규 너 없는 사이에 다른 성규가 치고 올라왔어. 잘해야 돼 이러면서 장성규 씨를 언급했습니다. 성규는 언제까지 함께할 수 없지 않나, 이제 혼자서라도 해야 한다 라고 말하며 호기롭게 시도했지만 어색한 실패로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를 본 이희경씨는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며 자신감을 보였고, 형님들은 전갈이 아니라 가재라며 성규를 놀렸습니다. 긴장한 모습 보니까 정말 너무 귀엽더라고요. 급기야 민경훈 씨가 전갈춤에 맞선 군뱅이춤을 선보였고 놀라운 스피드로 분위기를 휘어잡아 웃음을 더했습니다. 또한 이날 성규는 군대에서 미담이 없었느냐라는 형님들의 질문에 군 생활을 함께했던 강하늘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성규는 하늘이는 알려진 대로 미담 제조기다 라며 군대에서도 하늘이의 착한 본성이 드러났다. 되게 다정해서 같이 있는 군인들 귀를 파주기까지 했다. 내 귀도 파주고 뾰루지까지 짜줬다 라고 말하며 강하늘은 진짜 자상하고 엄마 같은 친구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어 전역하는 날에도 전화와서 축하한다 라고 인사해줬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아직 이 방송 안 보신 분들 여러분들 너무 재밌으니까요. 한 번씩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성규가 예능 출연이 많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예능에 아 고정 엠씨 한번 가야죠. 예, 어쨌든 이 예능감 썩히기 너무 아까우니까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인피니트 김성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